안녕하세요. 하이닥 네이버 지식인 안과 상담의 유용성입니다. 아이가 시력이 잘 안 나오는 약시에 있는 환자라고 생각이 됩니다. 약시의 경우는 그 원인을 일단은 찾아야 되고, 원인이 없다라면, 그러니까 원인 불명의 약시라면 적절한 안경 처방과 가림 치료를 하여서 시력의 발달을 도모해야 됩니다. 환아이 같은 경우에는 소아안과 전문의에게 찾아가셔서 환자의 약시의 원인과 치료 방법을 상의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약시를 적절한 나이, 즉 만 십이 세까지 치료하지 않는다면 시력의 발달이 되지 않기 때문에 영구적으로 시력이 발달이 안 될 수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큰 걱정하지 마시고 소아안과 전문의를 찾아가셔서 적절한 진단과 치료를 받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답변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